일꾼들은 주님께 사역을 원하죠. 양들은 치유받고 보호받기 원하죠. 그렇죠? 종들은 계속해서 주님, 내가 무슨 일을 해야 됩니까? 일이 중요해요, 주님께. <laughs> 평생 종의 영성일 수 있어요. 벗어나세요. 용사들은 싸울 곳만 찾아가고, 전도자들은 영혼에 관심 있죠. 그러나 신부들은 누구에 관심 있습니까? 주님께 관심 있습니다. 이제 마지막때 성도와 교회들을 향하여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한 가지 있는데, 교회 신부된 교회가 주님보다 사랑하는 그 어떤 것도 용납하지 않는 시대가 왔습니다. 제가 믿기론 First Commandment라고 하는 첫째 계명, 너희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에 방해되는 모든 것들을 진동시키고 불태워 버리시고 계십니다. 많은 교회가 집회도 합니다. 천일 연속 집회도 합니다. 제자훈련도 합니다. 구제도 하죠. 치유사역도 합니다. 축사사역도 하죠. 근데 주님 사랑하지 않을 수 있어요. 여러분, 이건 저는 아주 중요한 경고라고 생각합니다. 이제 주님께서 스스로가 교회와 성도들이 자신보다 더, 예수님보다 더 사랑했던 그 모든 것을 불로서 진동시키시고 교회를 진동시키신 이유가 있어요. 목사들이 막 돈에 정신 팔려 있어요. 목사들이 섹스에 미쳐 있었어요. 자기 교회 사이즈 키우는데 미쳐 있는데 왜 교회를 흔드십니까? 내가 너의 마음을 원한다. 신랑이 아니면 신부가 아니면 사랑하는 관계가 아니면 이거 필요 없죠. 근데 주님은 이 땅의 교회들을 향해서 내가 너를 원한다. 내가 너의 마음을 원한다. 너의 마음을 내게 주라. 신랑과 신부에게는 당연한 거예요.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가까이 왔고 여러분이 정결한 신부로 단장돼서 그분께 나아가야 되는데, 신랑보다 더 사랑하는, 신랑보다 더 사랑하는 돈, 권력, 명예 이런 거 잔뜩 붙여놓고 어디 신랑 앞에 나가보고, 정결한 기도와 말씀으로 거룩하여져서 왕 앞에 나갔을 때 이 신부들을 보고 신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음을 빼앗겨버릴 시대가 와요. 분명히 옵니다. 그때 단장된 주의 신부들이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할 때, 여러분, 성령과 교회가 말씀하지 않았다 했어요. 성령과 신부가 말했다고 했어요. 주여 오시옵소서라고 외칩니다. 사랑하는 신부를 향하여, 사랑하는 신부를 향하여 내가 속히 갈 것이다. 역사 이래로 주 그리스도의 신부를 죽였던 수많은 세력들을 이제 불로써 멸하실 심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천사들이 외칩니다. 예, 그 심판은 참되고 의로우십니다. 예, 그 심판은 참되고 의로우십니다. 여러분, 여러분 사랑하는 신부들을 죽였는데 어느 신랑이, 어느 신랑이 말입니다. 잘 죽었다, 뭐 이렇게 하고 있습니까? 부득부득 이를 갈고 있지만 하나님의 진노의 타임테이블에 딱 기다리고 계셨다가 영원한 지옥불에 던져버리실 것입니다. 절대로 주님 약하지 않습니다.
저는 믿습니다. 하나님께서 이 한국의 교회에 다시 한번 입맞추실 것을. 그분의 입술의 말씀과 그분의 생기가 한 세대 안에 불어와서 와, 한 세대 전체가 주님과 상사병에 빠진 세대가 된다면, 아니면 여기 계신 분들만이라도 주님과의 상사병, 사역의 상사병 말고 <laughs> 돈 이런 거 말고요, 사업 말고 그런 거 말고 그런 건 다 없어질 거잖아요. 주님과의 상사병에 걸린 한 세대를 다 기억하신다면 다윗의 세대 외에 저희 세대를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